이번엔 초삼이 교사 폭행. 서이초 사건 계기로 공론화 결심했다. 최근 서울 양천구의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 교사를 폭행하는 등 교권 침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부산에서도 지난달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수업 도중 교사를 폭행한 사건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이십삼 일 교육계에 따르면 부산 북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삼 학년 A군이 수업 도중 B교사의 얼굴을 폭행하고 몸을 발로 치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B교사는 학생들이 지켜보는 교실에서 무차별적인 폭행을 당했으며 폭행 장면을 지켜본 학생들이 다른 교사를 불러오면서 A군은 교실에서 분리됐습니다. B교사는 이 사건으로 가슴뼈 등의 골절상을 입고 전치 삼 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B교사는 올해 초에도 A군에게 폭행을 당했었으며 수업 시간에 A군의 특정 행동을 제지하던 과정에서 B교사는 A군으로부터 가슴 등을 수차례 얻어맞았다고 밝혔습니다. B교사는 반복되는 폭행 피해에도 불구하고 학부모의 민원 등을 우려해 그동안 교권보호위원회 개최를 요청하지도 않는 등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B교사는 최근 서울 서이초 교사 사망 사건과 서울 양천구 초등학교 교사 폭행 피해 사건을 계기로 자신의 피해 사실을 공론화하기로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교사노조 관계자는 B교사가 지난달 노조에 사건을 신고했지만 현행 제도로는 적극적인 구제가 어려울 것이라며 고민하고 있었다고 전했으며 B교사는 주변에 매일 밤 악몽을 꾸고 있다. 매우 괴롭다며 괴로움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하윤수 부산시 교육감은 이십사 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교권보호 대책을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앞서 이십일 일 부산교사노조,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등 교원단체와 간담회를 열고 교권침해 교원 보호를 위한 사법 절차 지원 및 악성 민원 응대 부담 완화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